박재현 선수입니다. 3승 3패에서 4승 3패 찍어준 박재현 선수는 1시 노란색 토스입니다. 이에 반면에 현재 만나보는 7시에 위치하고 있는 럭셔리의 두 번째 주자 유희상 선수, ESL 랭킹 319위 2승 8패, 프로토스전 1승 5패, 승률 16% 가지고 있는 유희상 7시 빨간색 적입니다. 현재 맵은 Match Point 고지형 난전 맵에서 시작되었고 starting 1시 7시, 러쉬 거리는 일꾼 기준 38초고요. 프로토스의 저그전 21대 27, 프로토스가 질 수 있는 맵. 그렇죠. 21대 27, 저그가 너무 좋아요. 아무튼 매치에서 시작되었는데 뭐 유희상 선수가 과연 승률 20%라는 유희상이지만 과연 기적을 보여주면서 잡아줄 수 있을지, 아니면 박재현 쿰신 유명했죠. 포스를 한번 보여줄지, 일단은 박재현과 유희상 간의 매치 포인트에서 경기 바로 보겠습니다. 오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홍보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홍보 FM이나 CM 홍보해주시면 굉장히 BJ에게 기분이 좋아요. 8강인데, 그렇죠. 오늘 8강이에요. 8강. 16강도 아닌 32강도 아닌 8강. 8강에서 4강이 올라가는 건데, 그쵸. 아무튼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probe 찍어주면서 일단 생더블 어마어마했어요, 박재현의 build가. 하지만 유희상 평범한 선수가 아닙니다. 이 선수는 바로 서문지훈의 제자, 한마디로 쇼부계 거거든요. 왜냐하면 전프로의 한삼봉 선수가 있다면, 그리고 준프로의 서문지훈 선수가 있다면 아마추어에게는 유희상 선수가 있어요. 그렇죠. 유희상 역시 구발을 준비를 했죠. 유희상 바로 저글링 찍고 뛸 겁니다. 일단 포지 올라가면서 photo cannon 바로 건설해야 돼요. 박재현은 보자마자 일단 one photo 짓고 또 보죠. 그럼 two photo 박아버리고 two photo를 받고 시작해야 됩니다. 바로 게임은 two photo 받고 시작하면 좋아요. 일단 앞마당 가져가 준비하는 유희상인데요. 4저글링만 찍었어요. 어차피 바로만 누른 거거든요. 앞마당 일단 가면서 상대가 저글링을 좀 많이 찍어놨긴 했지만, 그쵸. 이러면 바로 two photo를 박으면서 이제 게이트를 지어버리면 됩니다. 이제 평범한 선수가 아닙니다. 야, 일단 보시다시피 일단은 나바에서 뭐 드론을 찍어주는 건지 또 저글링을 또 한타 찍는 건지. 근데 문제는 probe가 지금 안 죽어요. 지금 여기서 드론, 저글링, 드론 나오는 게 다행이죠. 저글링 나오는 거 보였으면 대충 눈치 까고도 나왔죠. 상대가 쇼부를 친다는 거. 닉 좀 부르지마님 안녕하세요. 아무튼 이제 발업이 될 거예요, 금방. 일단은 보시다시피 포토 두 개와 앞마당 돌려주면서 가스 올라가는 현재 박재현 선수인데 일단 뭐 앞마당 열심히 가면서 lair를 빠르게 가지고 있죠 지금. 추가적으로 드론도 계속 째는 모습 붙여야 돼요. 야, 일단은 probe는 커트를 했고 이제 발업은 됐을 것 같은데요. 발업을 투자했기 때문에. 야, 저글링 보니까 발업은 된 것 같아요. 굉장히 빨라요 지금. 야, 지금 박재현도 이제 가스 캐면서 코어 이쪽에다 올려야죠. 그래서 코어 올리면서 pylon을 하나 더 어디든가 건설해야 돼요. 본진 쪽에다 짓던지 해야 돼요. 여기다가 짓고 여기다 뭐 stargate까지. 아무튼간에 two hatchery에서 지금 보시다시피 바로 히든 각이면 lurker를 가면서 drop up을 하고 뭐 3cm drop이라든지 뭐 보여줄라는 건가요? 아무튼간에 히든을 올리면서 지금 3cm drop인 것 같아요. two가스 빠르게 먹고 그러면서 lurker를 개발하고 아니면 그냥 히드라 겁나 drop하겠죠. 히드라만 drop. Lurker 근데 히드라 drop인 것 같아요. 뭐 유희상 선수만의 build가 또 있기 때문에 과연 유희상의 그 build를 선택을 할지. 3cm drop 일단 overlord 달랑 하나밖에 없어요 아직까지는. 박재현도 stargate 올려주면서 일단 probe 계속 찍고 앞마당 쪽에다 게이트 하나 추가시키고 일단 two gate에서 zealot을 뽑아주면서 two gate zealot 압박을 넣으면서 플레이를 할 텐데 아무튼간에 지금 드론들 일단은 뽑아주면서 어느 정도 붙여주고 있죠. 지금 여유있게 드론 많이 붙여야 됩니다. 그래야지 병력이 쉬지 않고 빵빵이 나오죠. 저글링 시야 확보하는 건 좋네요. 왜냐하면 상대가 probe가 어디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정찰은 하게끔 하면 안 되거든요. Corsair 가지고는 봐도 되겠지만 probe라든지 그런 거 가지고 못 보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보시다시피 일단은 시야 확보해놓으면서 stargate에서 corsair 찍어줍니다. 비틀즈님 안녕하세요. 야, 일단 photon cannon 더 깔아버리죠 지금 아예. 박재현은 앞마당에다가 더 깔아버립니다 지금. 아, 명화 반갑다. 히드라 뽑아줍니다. 야, 일단 히드라 오지게 찍어주고 있는 모습인데 3cm drop 바로 여기다가 이제 drop 할 생각. Overlord가 속업이 안 된 거 봐서는 무조건 3cm drop이에요. Zealot 압박 한번 나오지만 빼야죠. 저글링 반응. 아, 일단 저글링 살리면서. 아, 명화 추천 고맙다. Corsair 가지고 히드라 뜬 거 봤어요. 야, 히드라가 뭐 나왔어? 하면서 봤는데 목적은 그게 아닙니다. drop이거든요 지금. 보시다시피 overlord 여기 준비해놨고 하나는 야, 일단 corsair 가지고 뭐 공격을 해야지. Overlord 일단 하나 공격하는 모습. 추가 larva에서 또 병력을 찍어야죠. 일단 hatchery 3hatchery까지 drop 준비합니다 지금.
본진을 일단 one photo를 지어놨고 two photo까지 아예 지어버리는데 일단 대충 corsair로 build를 봤기 때문에 아, 대충 눈치를 깐 것 같아요. 일단은 윤준성님 안녕하시고요. 3회철인데 이제 drop 떨구긴 하는데 열심히 two photo가 박혔기 때문에 수비는 성공합니다. 이거는. 야, corsair가 12시 쪽으로 경유 한번 하는데 3corsair 저번에 들어가보지만 photo cannon 하나 뽀갠다 해도 하나 더 있거든요. 하나 깼긴 했지만 zealot이 바로 됐고 정면 쪽에도 들어가기도 애매하죠. photo가 5개나 박혔거든요. 야, 일단 히드라는 계속 나옵니다. 유희상. 아, 근데 토스가 좋을 수밖에 없죠. 이러면 솔직히 zealot도 많이 쌓였겠다. 히드라 숫자만큼 zealot이 쌓였거든요 지금. 야, 경기 이렇게 박재현이 2kill 가나요? 2연승. 야, 박재현이 경기 잡을 것 같네요. 너무 토스가 좋아요. 너무 좋죠. 이거는 솔직히 build는 토스가 게임 특성을 알아요. 지금 유희상의 플레이를 알기 때문에 corsair 가면서 계속 보내고 추가 zealot 계속 뽑아주면서 게이트에서 zealot 공업 돌리고 게이트 zealot 계속 뽑아야죠 지금. 아, 앞마당 그냥 밀어버립니다. 드론이 나올 때가 아닌데 드론 나오고.